동일한 상황에서 함께 더위를 또 이겨내고 경기를 하고.
요즘에 좀 나아지긴 했는데 예전에는 막 원정 더그아웃 같은데 막 되게 시설 제대로 안 돼 있고 막 이런 뉴스들도 막 있었잖아요.
그렇죠. 네, 근데 그게 어쨌든 경기 결과를 떠나서 사실 저희 고척돔만 쓰다 보니까 선수들이 이 더운 날 나가면 정신 못 차려요.
네. 네. 그죠, 그죠. 네.
근데 어쨌든 알카노 에어컨이었다.
아, 알칸타라 호텔 비결이 그러면 혹시 에어컨이 있었네? 이러면서.
172님.
그 배려?
네.
상대팀에 대한 배려는 정말 그건 일을 잘하는 거죠.
그건 좋아요. 네.
일을 잘하는 거 칭찬받아 마땅하고, 그래서 키움 입장에서 보면,
네, 그럼요.
제발 에어컨만 달아주라고.
네.
<laughs> 씨부레, 이 새끼들 실책하는 거 보면 미친 새끼들 같아, 진짜. 아, 나 지금 이게 사회인야구 4부 리그 애들 같은 실책을 저 언제까지 할 건지 존나 궁금해. 아니, 너무 느자구가 없어, 진짜.
<laughs> 아무튼
아니, 이게 실책이 나와도 이게, 아, 그래, 저거는 까다로우니까 범위가 안 나올 수도 있지.
이렇게까지 급발진하시겠어요?
뭐, 그 납득이 되는 거랑, 아니야, 김석환이 그 진짜 그거 따라.
네.